닥터린 초임계 RTG 오메가3 알파, 에너지 넘치는 하루를 위한 완벽한 선택. 닥터린 오메가3, 건강의 절대 기준을 제시합니다. 혹시 혈액순환이 잘 안되거나 눈이 피로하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닥터린의 초임계 RTG 오메가3 알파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혁신적인 초임계 CO2 추출 기술로 불순물을 최소화하고 순도 높은 RTG형 오메가3를 제공합니다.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하여 혈액순환 개선은 물론 눈 건강과 뇌 기능까지 지원하며 삶의 질을 높입니다. 비타민 E가 함유되어 항산화 효과까지 더해지니 혈액순환 문제나 피로감, 집중력 저하에 고민인 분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비린맛이 전혀 없어 누구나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은 닥터린 초임계 RTG 오메가3 알파 덕분에 눈의 편안함과 관절의 뻑뻑함이 확연히 줄었다고 말합니다. 매일 복용해도 비린내 걱정 없이 중성지방 감소와 혈행 개선에 확실한 도움을 주니 더욱 만족스럽다는 의견입니다. 닥터린 초임계 오메가3 알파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끽해보세요.